회장님이 세계는 넓고 할 일은 많다, 그 책이 천구백팔십구 년에 나온데 정말 그 읽고 모든 젊은이들이 감동도 하고 정말 열정이 가슴 속에서 불어나오게 했는 그런 책이었습니다. 그런데 요즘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많은 이 시기에 그러한 창업가 정신, 기업가 정신, 그러니까 경제 삼 요소라 하는, 어, 토지, 노동, 자본, 이거를 자유롭게 그 창조적인 파괴를 통해 새로운 혁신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만들어내는 그런 능력이 필요하고, 또 그러한 정신을 가진, 에, 젊은이들이 그 사회에 충만할 때, 어, 그 사회 자체가 새롭게 한 단계, 에, 도약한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사회에 요즘 여러 가지 담론만 많고 남에 대한 비난만 많지 새로운 것을 만들고 도전하고 이러한 그 분위기는 많이 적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오늘 정말 너무나 그 중요한 세미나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우리 기업가 정신을 어떻게 교육할 것인가, 정말 좋은 토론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. 고맙습니다.